카트리그 수퍼컵 3회차 8강 A조 3경기와 B조 3경기, 개인전 16강 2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A조 3경기는 Kwangdong Freecs 대 Glorious H, B조 3경기는 LUNATIC 대 FINALE e스포츠의 경기입니다. 가장 먼저 펼쳐진 경기는 Kwangdong Freecs 대 Glorious H입니다. 광동 프릭스는 블레이즈전 패배로 사실상 1위 진출이 힘들어졌는데요. 아마추어 팀인 글로리어스를 상대로 승리를 차지해야만 4강의 마지막 자리를 꿰찰 수 있기 때문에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글로리어스 H는 블랑과의 풀트랙 에결 접전 끝에 승리하여 이번 프릭스전에 승리하면 2승으로 4강 진출이 거의 확실시되는데요. 언더독의 반란을 노리고 있는 글로리어스가 어떤 결과를 보여주게 될까요? 승부 예측 결과는 98대 2로 광동 프릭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map ban pick 결과입니다. 수퍼컵 포인트 상위팀인 광동 프릭스가 스피드 선ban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스피드전 프릭스에서는 레키 탑승 선수가 노준현 선수로 변경되면서 러너로 치고 나갔는데요. 초반까지는 글로리어스와 프릭스의 순위가 비등바등하게 이루어졌으나 경기 후반에 나오는 글로리어스의 자멸이 잡을 수 있는 점수를 놓치면서 빠르게 2대0을 만든 프릭스입니다. 3트랙 최승현 선수의 스탑과 블로킹으로 유민선 선수의 1위를 지켜줬으나 이재혁 선수가 상위권을 뚫어낸 다음 뒤에 있는 송용준 선수의 블로킹까지 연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원투가 많이 달아났고 그대로 들어오면서 3대0으로 스피드전을 승리하는 프릭스입니다. 아이템전에서는 안정환 선수가 러너로 치고 나가며 게임을 진행했지만 프릭스의 공격 세례에 멀리 도망가지 못하며 막판 난전 끝에 점수가 나왔는데요. 1트랙은 이은택 선수가 익시드로 조용히 먼저 들어왔고 2트랙은 이재혁 선수가 0.001초 차이로 승리하면서 프릭스가 경기를 끝내기까지 한 트랙만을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3트랙 천사 3개 등 주요템들을 많이 보유 중인 프릭스가 아이템의 우위를 보여주면서 나아갔고 앞에서 버티고 있는 박민호 선수가 결승선에 거의 다 왔으나 이은택 선수의 바리케이드에 막히면서 3대0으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시즌 두 번째 퍼펙트 게임을 만들어낸 광동 프릭스입니다. 글로리어스 H의 경우 이길 수 있는 싸움을 실수가 많이 나오면서 무너졌고 프릭스와 함께 1승 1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루나틱 대 피날레 e스포츠입니다. 지난 시즌 와일드카드전 리매치이지만 현재 상황은 양팀 모두 1패씩 기록 중에 있습니다. 먼저 루나틱은 샌드박스와의 경기에서 이번 시즌 첫 퍼펙트 게임을 허용하면서 라운드 득실에 매우 불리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피날레전을 제외하면 남은 경기인 온오프 또한 만만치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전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는 피날레 e스포츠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역시 루나틱전을 제외하면 남은 경기가 프로팀인 샌드박스전이기에 4강의 희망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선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승부 예측 결과는 82대 18로 루나틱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map ban pick 결과입니다. 수퍼컵 포인트 상위팀인 루나틱이 아이템 선ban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스피드전에서는 1위를 지키는 피날레와 미드를 확보한 루나틱의 상황이 두 트랙 연속 나타났는데요. 피날레가 1위를 확보한 상태에서 막판 순위를 만들기 위해 작업을 시도할 때 뒤에서 따라오는 루나틱의 선수들이 그 순위를 빼앗으면서 빠르게 2대0을 만드는 루나틱입니다. 3트랙도 마찬가지로 미들과 상위권을 확보한 루나틱이 먼저 나아갔지만 견제 끝에 순위가 여러 번 겹쳤고 한 순위 차이로 승패가 결정되는 상황. 최은성 선수가 1위에 성공했지만 역으로 미드를 빼앗은 피날레가 합산 포인트로 승리하면서 점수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트랙에서 홍성민 선수와 최은성 선수가 계속 원투를 유지하며 들어왔고 3대1로 루나틱이 스피드전을 가져옵니다. 양팀 모두 강한 자신감을 보이는 아이템전에서는 홍성민 선수와 석주엽 선수의 물풍선으로 미드를 끊어냈고 그 사이 최준호 선수가 러너로 치고 나가며 그대로 들어오나 싶었지만 끝끝내 따라온 최은성 선수가 역전에 성공하며 시그니처 트랙을 잡아내는 루나틱입니다. 이후 잠금 3개를 확보한 루나틱이 2트랙을 잡아낸 후 3트랙 러너로 치고 나간 박태민 선수를 끝내 잡아내고 황혁 선수의 트리플 킬로 분위기를 전환시켰지만 뒤에서 부스터 2개로 뒤쫓아온 석주엽 선수가 먼저 들어왔고 4트랙 또한 눈치싸움 끝에 최준호 선수가 부스터로 먼저 들어오며 풀트랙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5트랙 잠금 4개를 획득한 피날레의 아이템 운이 있었지만 하위권 순위와 공격 아이템의 부재로 역전이 어려운 상황. 급하게 나온 잠번화 미사일로 거리를 좁혔고 석주엽 선수가 자석 역전으로 노렸지만 뒤에서도 자석을 사용한 원종태 선수가 먼저 들어오면서 3대2로 루나틱이 시즌 1승에 성공합니다. 1승 1패로 루나틱이 한숨을 벌었지만 피날레 e스포츠는 2패를 기록하면서 탈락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개인전 16강 2경기입니다. 승부 예측 결과는 박인수 선수가 63%, NEAL 선수가 26%, 배성빈 선수가 8%, 그리고 박현수, 김승태, 김응태, 강다훈, 황인호 선수가 1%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정승하 선수를 제외한 샌드박스 내전과 개인전만 출전하는 김응태, 황인호 선수, 그리고 선수들 사이에서 경계 대상인 강다훈 선수와 폼이 상승 중에 있는 배성빈 선수까지 포함되어 있기에 이 경기만큼이나 흥미진진한 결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타입의 선수들이 많이 포진된 B조인데요. 그 속에서도 NEAL 선수는 초반 질주를 통해 점수를 많이 쌓아갔습니다. 고정 트랙을 포함해서 3연속 1위를 기록하며 퍼펙트 게임의 기세까지 이어졌습니다. 선수들이 선호하는 레키 탑승을 거부하고 사륜차를 탑승하면서 레코드 3개를 갈아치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4트랙에서 4위를 기록하면서 퍼펙트에 실패했지만 이후 5트랙과 6트랙에서도 1위를 기록하면서 54점으로 유사 퍼펙트 게임에 성공했습니다. 1위 5번, 4위 1번으로 6트랙 만에 경기를 끝낸 NEAL 선수가 로열로더의 포스를 보여줬습니다. 2위의 점수가 23점으로 마무리되면서 더블 스코어로 경기를 끝낸 NEAL 선수입니다.
경기가 빠르게 마무리되면서 공동 2위가 3명이 나왔는데요. 그 주인공은 박인수, 박현수, 황인호 선수로 2위 3번을 기록하며 NEAL을 잠깐 위협했었던 박인수 선수, 3위 3번의 연금 메타를 보여준 박현수 선수, 그리고 2위 1번과 3위 2번을 기록한 황인호 선수가 나란히 23점으로 승자전에 진출했습니다. NEAL 선수를 제외한 유일한 1위를 기록했던 배성빈 선수는 16.52로 패자전으로 직행했고, 김승태 선수와 김응태 선수는 14점, 강다훈 선수는 7점으로 패자전으로 들어왔습니다. 개인전 최종 결과와 맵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팀전 순위입니다. A조 1위는 1승의 DFI 블레이즈, 2위는 1승 1패의 Kwangdong Freecs, 3위는 1승 1패의 글로리어스 H, 4위는 1패의 블라, B조 1위는 1승의 리브 샌드박스, 2위는 1승의 온오프, 3위는 1승 1패의 LUNATIC, 4위는 2패의 FINALE e스포츠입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8강 A조 4경기 블랑 대 DFI 블레이즈, 8강 B조 4경기 온오프 대 리브 샌드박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